쌀로 여는 건강생활 주식회사 KNG 글로벌을 소개합니다. KNG 글로벌은 2019년 동신대학교 산학협력관에서 창업한 업체로 전남 농산물을 주재료로 나주배를 활용한 스틱 차류, 해남 고구마 말랭이, 장흥쌀을 이용한 쌀 분말 제품 등 지역 농산물의 제품화에 앞장서는 기업입니다. 기존의 요거트를 드셨을 때 속이 불편했던 경험이 있는 분이라면 이 제품을 주목해보세요. 요거트가 불편한 분들의 주된 상태는 소화가 잘 안 된다는 것 같다거나 유당 불내증이 있어서 유제품은 드시기 힘든 분들의 경우가 많은데요. 특히 한국인 중에는 유당 불내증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은 비율로 존재하기 때문에 섭취 시 복통이나 소화불량을 겪게 되곤 합니다. 하지만 이 제품은 유당 제로, 쌀에서 온 식물성 유산균 제품이기 때문에 어떤 분들께도 좋습니다. 흥미요미의 특장점 첫째, 전남 장흥 유기농 쌀로 만들었습니다. 기존 쌀음료에서 나는 특유의 냄새가 거슬리셨다면 이 흥미요미는 유기농 쌀을 발효하여 쌀 냄새를 없앴기 때문에 냄새 걱정 없이 부드러운 목 넘김을 자랑합니다. 둘째, 천연 발효 효소를 이용하여 자연 그대로 발효를 했습니다. 오랜 전통을 가진 누룩 총균 제조사의 백곡균과 자체 배양한 누룩을 혼합한 후 고두밥에 뿌려 3일간 숙성시킨 후 쌀알 형태의 누룩을 만듭니다. 이후 48시간의 건조 과정을 거친 후 분말화하여 발효 활성화가 가능한 상태로 만든 뒤 찹쌀, 맵쌀 세 가지 현미를 배합해 완성한 것이 흥미요미입니다. 셋째, 막걸리, 김치, 된장 등의 식물성 유산균의 힌트를 얻어 천연 누룩 효모를 이용했습니다. 넷째, 요거트로도 쉐이크로도 드실 수 있습니다. 여유로운 오후 시간에 우유를 넣고 2시간 전, 주무시기 전 물을 넣고 8시간 정도 발효를 시키면 아침에 든든하게 유산균 요거트를 드실 수 있습니다. 한편 바쁜 아침에는 물, 우유와 함께 드시면 쉐이크처럼 드실 수 있습니다. 한 끼에 단 73kcal로 가볍게 한 잔을 드실 수 있습니다. 시리얼, 과일, 간식과 함께 드실 수 있고 과일 주스와 함께 드시면 예쁜 컬러감으로도 드실 수 있답니다. 건강한 맛 흥미요미로 함께하세요.